코웨이 자가관리 키트가 왔거든요. 이게 필터가 왔고, 이건 육 개월에 한 번씩 갈아주는 거고요. 이거는 카, 카트리지 faucet이라고 일 년에 한 번 갈아주는 거고요. 이거는 먼지 필터, 이것도 일 년에 한 번 같이 갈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세 가지를 갈아야 되거든요. 이거 하나, 이거 지금 필터 육 개월에 한 번씩 갈아주는 거, 그리고 이렇게 카트리지 faucet하고 먼지통하고 이건 일 년에 한 번 갈아주는 거. 이렇게 해서 그냥 스스로 자기가 필요할 때 이렇게 기간이 되면 육 개월에 한 번씩 필터가 이렇게 와요. 자기가 갈아주기만 하면 더 경제적으로 우리가 이 코웨이 정수기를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신청을 해서 육 개월 해봤고 이제 두 번째 한번 또 갈아보는 거예요. 일 년 돼서 이제 이게 또 한번 와서 필터 한번 갈아볼게요. 딸깍 밀면 이렇게 딸깍 하고 밀면, 뒤로 밀면 이렇게 여기가 열려요.
왼쪽 상단 커버가 열렸습니다.
커버가 열렸다고 나오죠?
안전모드는 물 공급을 자동으로 차단합니다.
그러면 얘 필터 한번 갈아볼게요. 빼고 이거 뚜껑 열어가지고 같은 방향으로 밀으면 되거든요. 기존 거를 뺐어요. 새로 온 필터 뚜껑 열어주고 뚜껑 열어주고 갈았어요. 간단해요. 그냥 넣기만 하면 돼요. 밀어서.
네, 커버가 열려 있습니다.
음.
커버를 닫아주세요.
이번에는 카트리지 일 년에 한번 가는 거 카트리지 faucet 한번 갈아볼게요. 홈에 맞추기만 하면 되겠죠. 저도 이거는 지금 처음이라 방향만 맞춰서 넣으면 돼요. 기존에 있는 거를, 음, 기존에 있는 걸 뺐어요. 기존에 거 뺐고 똑같은 방향으로 간단하죠? 끼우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 필터도 갈아야 되는데 이번에는 먼지 필터 새로운 걸로 끼워봐야 되는데요. 아까 전에 필터 넣었을 때 그냥 같이 넣으면 되는데 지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게 필터 방금 갈았던 거, 얘는 먼지통. 이렇게 먼지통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를 빼면 돼요. 이렇게 먼지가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먼지가 있죠? 이 먼지통을, 먼지통에 먼지가 꽤 있구만요. 이거 꼭 갈긴 해야겠네요. 그쵸? 먼지통이 이렇게 있었어요. 이거를 갈아 볼게요. 이게 방금 뺀 거, 이게 새 거. 색깔 보니까 비교가 되죠? 이게 지금 먼지가 있잖아요. 얘는 먼지가 없고 이렇게 먼지가 있네요. 그쵸? 비교가 되죠? 그래서 아까 전에 있었던 거기다 그냥 끼우기만 하면 돼요. 됐어요. 이렇게 해서 다시 또 밀어서 닫고, 저 지금 먼지통 바꿨고 필터 바꿨고 이거 카트리지 바꿨고 이렇게만 하면 돼요. 하고 커버, 아까 뚜껑이 있었잖아요. 뚜껑만 닫아주면 끝.
필터와 유로 파이프를 하셨나요?
자동으로 인식을 해요.
를 연결하시고 해제 버튼을 누르면 필터로 필터 물을 제공하십니다.
물 좀 빼라는 거죠. 컵이 넘치지 않게 중간에 멈출 거면 열면 멈춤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버리고
교체하신 필터를 필터 물을 제공하시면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계속 이어서 이렇게 숫자가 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교체하신 필터를
그죠? 숫자가 이어지죠, 계속.
준비 교체하신 필터를 필터 물을 제공하시면서 준비되어 있어요.
영.
필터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 뜨면
코웨이의 선물을 다.
음, 이게 이제 다 세팅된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서 정수나 뭐 온수나 냉수나 뭐 이렇게 해서 하면 돼요. 자가관리 하는 거죠. 그냥 집에서 왜 코웨이에서 정기적으로 와가지고 필터 갈고 이렇게 해주시잖아요. 그거를 제가 그냥 자가관리 하는 거죠. 더 경제적으로. 이게 요금이 더 싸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뭐 세이브 되는 거죠. 별로 어렵지 않잖아요. 이게 끝이에요. 하실 수 있겠죠?